나비 피곤했어? 나비야! 우리 나비 피곤했어? 자네. 나비야, 자? 어이구, 언니 봤어? 나비야, 밥 안 먹어? 나비 맛있는 거 줄까? <laughs> 바로 보네. 나비야, 오늘 재밌었지? 오랜만에 그 오솔길 가서 좋았지? 나비가 좋아하는 데야, 거기. 일단 사람이 없고 산속이고 뭐 새도 많고 나무도 많고 이게 탁 트인 이런 공원이 아니라서 나비가 되게 좋아하더라고. 사람 많고 애들 많고 탁 트인 그런 데 나비가 되게 애들 무서워하니까 되게 싫어하는데 산속 사람 없고 나무 흙 많고 새 많고 그런 데는 되게 좋아하더라고. 너 이제 그만 먹지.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은데. 끄겠잖아. 나비야, 맛있는 거 줄까? <laughs> 나비야, 맛있는 거 줄까? 또 봐. <laughs> 나비야, 일로와. 맛있는 거 줄게. 일로와. 뭐 줄까? 츄르 줄까? 캔 줄까? 아까 파우치 먹었으니까. 응? 뭐 줄까? 일로와. 너는 그만 먹고. 응? 아이고. 아, 이뻐라. 우리 나비가. <gasps> 보고 있어? 언니 보고 있죠? 아이고. 졸려? 나비야. 어? 나비 졸려? 너 물 좀 먹고 와, 빼코는. 자, 물 먹어. 물 먹잖아. 물 먹어. <laughs> 물 먹어. 그러니까 물 먹네. 아이고, 이뻐라. 내가 물 먹으라니까 물 먹으러 갔어. 물 먹고 있어? 에이, 우리 빼코. 이뻐라. 다 먹었어?